안녕하세요. 토리의 언니입니다. 오늘은 주머니 보관함 만들어 볼 건데요. 안에를 피면 보관함이 보인답니다. 그럼 시작하러 가볼까요? 슝슝! 먼저 재료를 알려드릴게요. 색종이 다섯 장이랑 색도화지 한 장이면 될 것 같아요. 먼저 네모로 접어줍니다. 그 다음 쳐줍니다. 그 다음 음, 대문접기를 해줍니다. 선에 맞춰서 해줍니다. 그 다음 펴줍니다. 그 다음 네모로 한번 접어줍니다. 그 다음 펴주고 세모로 한번 펴줍니다. 또 돌려서 세모로 접어줍니다. 그 다음 각각 이렇게 네모로 쪽 네 개 꼭지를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 다음 이렇게 하고 이거를 접어주고요. 접어주고 테이프를 필요한데요. 테이프로 테이프가 세 개나 필요한데요.
우선 반으로 접어줄게요. 반으로 접어서 만드는 게 더 쉽답니다. 그 다음 테이프를 붙일 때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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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붙여주면 돼요.
그럼 붙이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한 개만 만들어도 충분하니 아까 화면에 돌려서라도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네 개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꽂을 공간을 만들겠습니다. 우선은 색종이 한 장으로 이렇게 네 조각을 내주세요. 대문, 아까 대문접기를 해서 잘라주면 될 것 같아요.
만약 손으로 못 자르는 친구들은 가위로 잘라주세요. 그 다음 저는 색도화지로 하겠습니다.
색도화지를 가져와서
먼저 세모 이렇게 접어줍니다.
일자로 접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 펴주고,
펴서 세로로 접어줍니다.
그 다음 쳐주고, 보라색으로 만든 거를 높지 않는 친구들은 이렇게 해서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밑에 부분도 붙여줍니다.
테이프가 없는 친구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풀로 이렇게 붙여줄게요. 테이프가 없는 친구들은. 너무 세게 붙이면은 다른 것도 주머니가 달라붙으니 조심하세요.
친구들도 오래 걸리겠지만 저희들도 오래 걸려요.
다 붙였습니다. 이제 아까 만들었던 보관함에 하나씩 넣어줄게요.
그 다음 또 테이프가 필요한데요. 먼저 테이프를,
우선은 이게 이렇게 넓기 때문에 두 개도 들어갈 것 같네요. 다른 보관함으로도 쓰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 테이프 하나가 또 필요합니다. 테이프를, 테이프를 먼저 꼬부랗게 이렇게 한번 반으로 접어고 이렇게 접어서
못 보신 친구를 위해 한 번 더 접어볼게요. 테, 이게 테이프인데요.
테이프로 붙여서
테이프를 한 번, 두 번을 붙여 여기에다 붙여줍니다. 이제 다 붙였습니다.
그럼 완성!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음, 안녕!
안녕!